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상대방에게 햇빛같이 따뜻하고 기쁨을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은 바울이 말하는 소금의 고른 말이 무엇인지 배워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하늘의 기쁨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내 자신을 되돌아보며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소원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주님께 생애를 드리는 헌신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제목은 햇빛과 기쁨을 가져다주는 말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교재를 통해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아, 오늘 말씀의 제목이 참 좋습니다. 햇빛과 기쁨을 가져다 주는 말입니다. 우리의 말과 언어에는 성품과 신앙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 말은 우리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 우리의 신앙이 무엇인지 우리의 말을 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말에는 색깔이 있고 분위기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말에 어떤 색깔과 분위기가 있나요? 오늘 우리가 이 문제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고 대화할 때 햇빛과 기쁨이 상대방에게 전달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나와 대화를 나누는 사람의 마음에 그 햇빛이 들어가고 기쁨이 들어간다면 내 말을 통해서 말이죠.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우리의 말과 언어에 햇빛과 기쁨이 있으려면은 우리의 마음에 먼저 햇빛과 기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소금에 고른 말을 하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성경절이죠. 골로새 사 장 육 절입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고르게 함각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자, 음식을 할 때 소금을 넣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참 맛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말을 소금으로 고르게 하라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소금으로 고르게 한 말, 어떤 말일까요? 용기를 주고 맛을 내는 말입니다. 격려가 되고 지혜가 담긴 말이 소금으로 고르게 한 말입니다.
햇빛과 기쁨을 주는 말이 소금에 고른 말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언어의 달란트는 모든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하라고 주어진 것이다. 쾌활하고 명랑한 말을 하는데 돈이 들지 않는 것은 불쾌하고 우울한 말을 하는데 돈이 들지 않는 것과 같다. 자, 말을 하는 데는 돈이 들지 않는다는 것이죠. 행복한 말, 감사한 말, 기쁨을 주는 말 하는데 돈이 전혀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원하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난 말에는 영혼에게 상처를 주고 상하게 한다. 이 생에서 모든 사람은 씨름해야 할 어려움들을 갖고 있다. 모든 사람이 불평거리와 실망들을 만난다. 우리가 접촉하는 사람들의 생애 속에 음울함 대신에 햇빛을 주어야 하지 않겠는가? 도움을 주고 복을 줄 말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말들은 그 말을 듣는 사람뿐 아니라 참으로 우리에게도 똑같이 복이 될 것이다. 가끔 사무실에서 일하면서 창문을 통해서 밖을 보면은 지나가는 사람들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밝은 얼굴을 하고 있지만 그보다 훨씬 많은 숫자의 사람들의 표정이 어둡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참 어려운 세상이 틀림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려움과 두려움과 낙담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말로 주변 사람들에게 햇빛과 기쁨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게 되길 바랍니다. 큰 희생과 수고가 없어도 사람들에게 하늘의 분위기를 전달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로 말이죠. 말 한마디의 말이 죽어가던 사람들의 마음속에 희망을 줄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본문을 읽겠습니다. 부모들이여, 그대의 가정에는 흠 찾는 일이 조금도 없도록 하라. 자녀들에게 명랑한 말, 햇빛과 기쁨을 가져올 말들을 하도록 가르치라. 천사들의 마음은 불화가 지배하는 가정에는 끌리지 않는다. 실제적인 경건을 가정에 들여오라. 자, 가정에 필요한 그 실제적인 경건이 무엇일까요? 자, 계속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성에 들어가도록 그대 자신과 자녀들을 굴-, 준비시켜라. 천사들이 그대를 도와줄 것이다. 사탄이 유혹하겠지만 굴복하지 말라. 원수가 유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말은 한마디도 하지 말라. 자, 성도 여러분, 실제적인 경건, 가정에서의 실제적인 경건을 말하고 있죠. 가정에서 햇빛과 기쁨을 주는 말을 하는 것이 경건입니다. 남편이나 아내가 또 자녀들이 어둡고 부정적인 말을 할 때, 또 낭망하는 말을 할 때, 그런 분위기 속에서 소금에 고른 말로 햇빛과 기쁨을 주는 분위기로 우리의 가정을 끌어가는 것, 그것이 실제적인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어두운 말로 또 분위기가 그 가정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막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 어두운 분위기에 있을 때, 어두운 말들이 오갈 때 우리가 잠시 옆방에 가서 기도하고 다시 돌아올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햇빛과 기쁨을 주는 대화로 끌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정 안에 있는 거듭난 성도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자, 계속해서 본문을 읽겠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미래에 거두어 드릴 곡식을 위해 씨앗을 뿌리고 있다. 우리가 말로 뿌리는 씨앗에 대해서는 아무리 조심해도 지나치지 않다. 자주 부주의하게 말을 한 후 잊어버리지만 이 말들은 선악간에 열매를 가져올 것이다. 자, 우리의 모든 말들은 열매가 생긴다 하는 것이죠. 불친절하고 거친 말을 뿌려보라. 그러면 그 씨는 듣는 사람의 마음에 자랄 만한 토양을 발견하면 싹이 터서 불친절하고 거친 열매를 맺을 것이다. 사랑하는 부드러운 그리스도 같은 말을 뿌려보라. 그러면 그것은 풍성한 수확물을 가져올 것이다. 저주가 되는 말을 하지 않도록 경계하자. 밀을 뿌리면 밀을 거둘 것이다. 가라지를 뿌리면 가라지를 거둘 것이다. 그것이 밀이든 가라지든 수확은 확실하고 풍성해질 것이다. 자, 뿌린 대로 거두게 된다는 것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어떤 말과 대화를 나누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가정에서 그런 열매가 거두어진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의 성품과 신앙에도 결과가 생긴다는 것이죠. 부모들이 하는 말과 그 말투와 분위기에서 말이죠. 특별히 믿지 않는 자녀들 또 남편 믿지 않는 아내를 우리가 주님께 인도하려고 할 때 말과 대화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정에서 햇빛과 기쁨을 주는 말과 대화를 나누어야만, 그렇게 해야만 우리의 자녀들이 남편과 아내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 두 왕국이 있습니다. 가정 안에도 두 왕국이 있습니다. 하나는 빛과 은혜의 왕국이고 다른 하나는 어둠과 세속의 왕국입니다. 우리가 어느 왕국에 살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모든 사람은 자신이 속한 왕국의 말과 언어와 그 분위기를 나타내게 됩니다. 어둠과 세속의 왕국에 속한 사람들은 빛의 왕국의 사람들과 대화하고 교제할 때 그 차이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나와 다른 어떤 분위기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일일이 표현하지 않더라도 그들의 마음속에 이 빛에 대한 갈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어떻게 저런 분위기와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하나님의 왕국 안에 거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움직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왕국도 우리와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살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왕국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마음에서 하늘의 분위기의 말과 분위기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문단 읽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갈라디아 육 장 칠 절이죠. 자, 추수는 확실하다. 어떤 서리도 그것을 황폐하게 만들지 않을 것이며 어떤 해충도 그것을 파괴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말을 조심하라고 자녀들에게 촉구하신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과 언어를 중요시 보십니다. 예수께서도 우리가 말하고 대화할 때 꼭 지켜야 할 기준을 주셨습니다. 자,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성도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황금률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법칙이라는 것이죠. 이 황금률이 뭐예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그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람의 처지와 형편 속으로 들어가서 그 사람의 입장에서 위로하고 격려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황금률입니다. 황금률 속에 있는 사람의 말에는 그래서 은혜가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이 황금률에 해당하는 말과 언어를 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우리의 마음이 거듭나야 됩니다. 성령으로, 성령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을 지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그에 합당한 말을 우리가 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우리의 말의 분위기가 하늘의 분위기를 나타낼 수 있을까요? 예수께서 중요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삼 절과 사십오 절입니다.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좋은 열매 맺는 나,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자, 말이 어떻게 나와요? 마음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을 바꾸려면은, 언어를 바꾸려면은 마음을 바꾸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우리 마음에서 아름다운 마, 말이 나오게 될 수 있을까요? 자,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마음에 퍼부었고 넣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에 부어진 그 말씀을 붙잡고 명상하십시오. 그렇게 하면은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과 언어가 달라지게 됩니다. 소금에 고른 말이 흘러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아침마다 말씀 묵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바쁘게 살다 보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내 마음이 영적으로 고갈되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영적으로 고갈되어 가면 반드시 증세가 나타나게 됩니다. 어떤 증세가 나타날까요? 내가 하는 말이 거칠어지고 분별 없어지고 이기적이 되고 내 중심의 말을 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에 영적인 고갈이 생겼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렇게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주 앞에 나가 말씀을 마음에 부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마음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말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것이죠. 자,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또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꼭 새겨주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이 성, 성령이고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늘 내 속에 들어가서 그래서 뿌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뿌려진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묵상해야 됩니다. 그러면 결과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소금에 고른 말을 하게 되고 생명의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이런 변화가 생기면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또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은 말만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운전을 할 때도 달라지고 눈빛도 달라지고 옷차림도 달라지고 모든 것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 억지로 노력해서 우리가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하신 이 말씀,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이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늘의 빛은 우리의 주께서 주신 그 말씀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마음에 채우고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우리 속에서 오늘도 햇빛과 기쁨을 주는 말이 흘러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모두 주 앞에 나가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이 부어진 마음에서 나오는 말과 언어를 사용하면서 살아가게 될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주께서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영이 되고 생명이 된다는 그 말씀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의 마음을 지배해서 그 말씀으로 지배된 마음에서 우리의 대화가 나오고 언어가 흘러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는 참 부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성령께서 지배하지 않으면 쓰러질 수밖에 없는 허무한 인간들입니다. 주여, 오늘도 도와주셔서 오늘 아침에 저희가 읽은 이 말씀이 저희의 마음을 지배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늘 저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시고 합당한 말을 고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하늘의 빛과 기쁨을 나누는 그런 말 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가는 길 주께서 앞장서서 사랑의 손길로 인도하네. 내 입술은 주님을 찬양하리 날마다 기쁨 충만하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온양으로 날 인도하시니 구원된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
나는 비록 약하고 흔들리나 사랑의 주님만 바라보네. 내 주님은 내 곁에 늘 계시니 내 믿음 강건하여 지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본향으로 날 인도하시니 그 언젠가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